할렐루야. 자, 흔히 오늘 저녁 우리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일컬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물 비유라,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말씀의 배경을 조금 우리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죠. 천구백팔십육 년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갈릴리 호수에서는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길이가 한 십 미터 정도, 그리고 폭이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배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배를 발견해 놓고 보니까 고고학자들이 시간을 따져보니까 한 이천 년 전쯤 이렇게 추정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거의 완벽하게 보존이 되어 있어서 학자들을 매우 흥분시켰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놓고 보더라도 예수님 당시에는 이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잡이가 꽤나 성황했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바다에서 고기 잡는 일들을 업으로 하고 있었다. 자, 이런 것들이 하나 이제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갈릴리 그 바다 호수에서는 좀 우리는 이런 데를 놓고 호수라고, 어, 바다라고 절대 말하지 않죠. 우리는 조금 작은 건 저수지, 댐, 뭐 호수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유대인들은 이제 바다예요. 어쨌든 물이 있는 곳은 다 바다입니다. 저 바다도 바다, 강도 바다, 호수도 바다. 그래서 자꾸 이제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내용대로 그냥 쓰겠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에는 현재도 약 이십오 종의 다양한 그런 물고기가 살고 있다, 이렇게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배가 발견되는 거, 아직도 다양한 물고기들이 존재하는 걸 보면 이 갈릴리 그 바다에서는 고기잡이 하는 일들이 굉장히 성행했었다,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특별히 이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갈릴리 그 호수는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였습니다. 특별히 이 갈릴리 바다 북쪽으로 속해 있는 이 가버나움 지역에는 아, 특별히 예수님이 사역했던 그런 가장 주된 도시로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버나움 이 지역에는 어부들이 꽤나 많이 아, 살았다는 거죠. 어, 지금은 제가 성지순례를 갔을 때는 보니까 주로 이제 관광 사업을 하니까 관광지에 오는 사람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그런 어부들이지만 이 당시에는 생업이 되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어, 거기에 가보면 그 가이드들이 꼭 한번 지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점심때 식사 시간쯤 돼서 이제 그것을 지나가게 하면서 한번 구경을 시켜주면서 이 가버나움 그 지역에 있는 그 도시에서 꼭 점심을 먹게 하는데 베드로 고기라는 게 이렇게 잘 튀겨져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썩 맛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또 이런 데 와서 이런 고기를 먹어본다라는 하는 느낌을 가지고 한 마리 정도는 좀 먹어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는 꽤나 많은 어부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 나왔던 이 갈릴리 북쪽에서 주로 사역을 했으니까 그쪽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어부들도 많았지만 특별히 어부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 갈릴리 바다를 많이 애용했던 사람들이니까 이 고기들에 대해서 또 고기를 잡는 방향법, 방법에 대해서 매우 친숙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북부 지역 가버나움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명을 할 때에 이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그 내용을 가지고 예화를 들어서 설명을 하기가 매우 타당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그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그 형태를 놓고 지금 천국에 대한 뭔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설명을 합니다. 자, 이제 이런 배경을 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면 그물에 대해서 뭐 조금은 바닷가 근처에서 살았던 분들이나 또 고기 잡는 걸 보았던 분들은 얼른 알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물이 무언지는 조금만 알아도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바다는 아니지만 강가에서 살았는데 그물을 치면서 고기를 잡는 그런 어부들도 우리 강가에도 있었고요. 또 우리들도 그물을 치어서 고기를 잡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흔히 이렇게 그 어깨에다 메고 제자리에 서서 확 던져서 한 번에 금방 잡는 걸 투망이라고 그러고 그것도 그물이라고 하는데 오늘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물은 그런 그물은 아닙니다. 대부분 이제 저쪽 그 단대 앞에 있는 호수 있잖아요. 저도 고등학교를 다닐 때 비가 오고 그러면은 이제 그런 투망과 같은 그물을 가지고 그 호수 가에 그리고 저 위에서 상명대 쪽에서 물이 내려오는 그 냇가에다가 그렇게 투망을 던져서 고기를 잡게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그 그물 말고, 왜냐하면 호수라 그러면 댐이라 그러면 저수지라 그러면 대부분 그런 그물들을 가지고 고기를 잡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그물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그물은 소위 조금 알려나 모르겠습니다. 저인망이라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물의 보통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되고 길이는 한 백 미터 정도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물 위에는 아, 그물이 가라앉지 않도록, 그 물에서 둥둥 뜰 수 있도록 그 코크라고 그러지요. 코르크 같은 걸로 이렇게 물에 둥둥 뜰 수 있는 그걸로 위에를 촘촘하게 다 연결을 해 놓았고, 그 다음에 그물 밑에는요 납덩어리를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그물이 땅속으로, 아니 물속으로 가라앉도록. 그래서 한 이 미터 정도의 그물에다가 한 백 미터 정도니까 꽤나 큰 그물이지요. 그럼 이제 이 그물을 가지고 어떻게 고기를 잡냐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래. 하나는 이 그 호수, 어, 그 가에다가 그물을 딱 걸어놓고 배를 타고 한 백 미터 정도 되니까 그 그물을 쭉 놓아가면서 배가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 물 주변을 이 배가 쭉 돌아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반원을 그리면서 끌고 나오는 거예요, 가으로. 그러면 이제 그 안에 고기들이 이렇게 싹 해서 밖으로 끌고 나오는 그런 형태. 지금 오늘 예수님이 비유로 설명하는 건 그런 겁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배가 두 대가 나가는 거죠. 그래서 양쪽에 그물을 이렇게 달고, 그래서 큰 원을 하나 그리면서 이제는 이 호수 가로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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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그리고 그 안에 고기들을 포위해가지고 잡는 이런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에다가 그물을 걸어놓고 배 한 대가 원을 그려서 끌고 나오든지, 아니면 두 대가 나가서 원을 그리면서 가로 끌고 나오든지, 어쨌든 이렇게 그물을 해가지고 이제 가로, 호수 가로 끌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에 이제 고기들이 갇혀서 끌려 나오겠지요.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잡은 고기를 밖으로 끌어다 놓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상하지요. 그 고기를 분류하는 겁니다. 그냥 잡은 고기를 다 취하는 게 아니라, 다 상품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걸 다 가져다가 먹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고기, 먹어서는 안 되는 고기를 분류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좋은 고기, 그 다음에 못된 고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좀 표현이 좀 그렇지요. 뭐 고기가 생선이 좋은 생선이 있고 못된 생선이 있을까? 좀 표현이 조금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표현을 썼습니다. 좋은 고기가 있고 아주 못된 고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고기는 그릇에 담아서 상품이 되기도 하고 가정에 돌아가서 같이 식구들이 먹기도 하고 식량이 되기도 하고 이런 거예요. 근데 못된 고기는 내버리는 겁니다. 그건 저를 누구도 먹지 않고 그냥 버려지는 고기, 쓸모없는 고기가 내어버리는 것입니다. 기껏해서 고기를 잡아가지고 가로 나왔는데 그 백 미터 되는 그물을 끌고 다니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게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렇게 해서 잡아온 고기를 어떤 고기는 좋은 고기, 어떤 고기는 못된 고기. 그럼 여러분, 좋은 고기와 못된 고기의 근거가 되는 구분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적어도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레위기 십일 장 십 절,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좋은 고기와 못된 고기를 나눕니다. 레위기 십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하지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다. 그래서 지느러미가 없고 그리고 비늘이 없는 것은 이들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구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좋은 고기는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거고, 못된 고기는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는 것은 못된 고기가 돼서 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잡아놓고 봤더니 호수니까, 호숫가이니까 흔히 그 사람들이 말하는 베드로 고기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 붕어 정도 된다고 할까요? 자, 이런 그, 그 고기가 있고 이런 것들은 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늘도 있고 지느러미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가 호수가 되다 보니까 잡아서 내고 와보면 뱀장어도 있고 메기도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한테 뱀장어와 메기는 매운탕감으로, 또 이 뱀장어는 또 굉장히 힘이 좋다고 그래서 선호하는 그러한 고기인데 유대인들은 먹지 않습니다. 이거는 비늘이 없다고, 지느러미가 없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못된 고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버려지는 그런 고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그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상황을 가지고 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사십구 절의 말씀인데 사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지금 어부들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게 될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아내고 보니까 의인이 있고 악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물을 쳐서 잡아냈는데, 그래서 의인은 그릇 속에 담겨지고 필요한 것이 되어지지만 악인은 어떻게 해요? 버려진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내려가 봅시다. 그러면 의인과 악인의 구분은 어떤 겁니까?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입니까? 윤리적인 사람, 도덕적인 사람, 착한 사람, 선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의인입니까? 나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악인입니까? 주로 이제 세상은 그렇게 가르지만 성경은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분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의인은 차별이 없습니다.
어떻게 또 오해해서 받아들이면 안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일컬어진 의라고 하는 것은 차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착한 일을 했다 못했다, 이런 걸 가지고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이게 첫 번째 기준이 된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놓고 한번 예수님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려고 이런 설명을 했을까라는 것입니다. 천국을 우리한테 말해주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말해주려고 하는데 천국의 어떤 특성일까요? 천국의 어떤 모습일까요? 그럼 여러분, 꼭 우리는 천국 하면 죽음 후에 사후의 세계를 자꾸 떠올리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설명할 때는 사후의 세계에 대한 천국을 말하기보다는 이 땅에서의 천국에 대한 의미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초점을 두고 오늘 말씀을 한번 이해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천국은 어떤 모습일까? 첫째, 여러분, 이렇습니다. 오늘 이 그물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하려고 했던 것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이 땅에서 우리들의 시간표는, 내가 살고 있는 내 시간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시간은 마치 바다에다가 그물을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이 시간은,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시간은, 이걸 우리는 다르게 말해보면 내가 사는 인생은, 그죠? 오늘 하루를 산 나의 삶은, 어제 하루를 산 나의 삶은, 내일 하루를 살아갈 내 삶은, 한 달 후에를 살아갈 내 삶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재는, 그 시간표는 마치 하나님이 바다에다가 그물을 치고 각종의 물고기를 모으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시간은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는 일하는 시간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르게 말해보면 현재는 여러분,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은 오늘 하루를 살고 나서 우리는 간혹 이렇게도 말할 때가 있죠. 참 무의미하다. 어쩌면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가. 내가 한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이러면서 여러분, 내 시간표라고 생각해서, 이게 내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그렇게 시간을 놓고 함부로 말하는데, 물론 일리는 있지요. 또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이해는 가요. 근데 정확하게 말해보자는 것이죠. 현재 오늘 하루 내가 사용한 시간표는 아무리 내가 무의미하게 굴었던, 뭐 어떻게 허송세월처럼 보냈던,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있는 시간이라는 거죠.
이걸 좀 보라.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무, 무의미하게 허송세월을 보낸 것 같고 내 느낌이 그런 것 같으지, 그리고 내가 그렇게 후회하는 것 같은 인생이지, 내가 그렇게 내 시간표를 느끼는 것 같다는 고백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확하게 말해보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바다에서 배에 그물을 타고, 그물을 싣고 고기를 잡기 위해서 지금 배를 타고 바다를 지금 움직이고 있는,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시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하루는요 무의미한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러분 내가 무의미하게 살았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이걸 좀 우리가 눈을 들어서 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근데 우리는 자꾸 그게 보이지 않고 자꾸만 나에게만 들어옵니다. 제가 며칠 전에 <clears throat> 사진을 하나 찍을 일이 있어서 증명사진이 필요해가지고 사진관에 가서 증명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증명사진 찍으면 며칠 후에 오세요 뭐 이렇게 해서 가면 이제 그냥 주면은 갖다 하고 했는데, 아시잖아요. 바로 그 사진을 빼줄 수 있다는 거죠. 프린터가 옆에 있으니까 금방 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보고 어, 그 컴퓨터 앞으로 오라고 그러더니 저한테 요청을, 저한테 묻더라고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해드립니까? 그냥 빼주세요. 그랬더니, 아니 머리를 좀 죽여줄까요? 아니면 흰머리를 좀 없애드릴까요? 그러더니 막 얼굴에 이런 뭐 티금 이런 게 있어요. 이걸 막 지우고 뭐, 뭐 조금 더 색칠을 좀 더 진하게 해드릴까요? 하얗게 해드릴까요? 하면서 앉혀놓고 막 계속 뭐 이랬다 저랬다 막 이걸 붙였다 저리 붙였다 머리를 늘렸다 올렸다 하면서 그 증명사진 별 의미도 없는, 그냥 뭐 필요해서 아무데나 붙이면 되는 거라 누구한테 보여줄 것도 아니고 그냥 별 의미도 없어서 저는 아, 그냥 빼주세요. 근데 이분은 자꾸만 저 옆에 앉으라고 그러더니 계속해서 묻는 겁니다. 여기 이거 좀 지워드릴까요? 여기 지금 좀 새카만 게 뭐가 났거든요. 그걸 지워드릴까요? 왜 그런 게 다 나와 있는지. 머리는 좀 염색을 해드릴까요? 뭐 알 거 뭐 계속 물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별 대답을 안 하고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좀 안 돼 보이는지 이분이 저를 이렇게 위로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꽤나 멋있어서, 멋있어 보였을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 듣고 보면 칭찬인 것 같지만 꽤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라니. 여러분, 그러면 지금은 아니란 말입니까? 이런 생각이 언뜻 들어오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 모두는 자기의 시간표에 대해서 이게 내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허무하다, 늙었다, 허송세월이다 이러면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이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바다에서 그물을 치며 고기를 모으는 것처럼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시간표라. 그게 천국의 개념입니다. 천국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천국으로 한 사람이라도 더 끌어들이려고 열심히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처럼 부지런히 그물을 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내 시, 이 시간은 내 시간이라는 말은 절대 어울리지 않아요. 허무하게 살았다. 허송세월을 보냈다. 여러분, 사실 그런 거는 적절한 표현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시간 안에서 하루를 산 겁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때가 되면 반드시 그물은 물가로 끌어낸다는 것이죠. 다르게 말해보면 많은 고기가 잡히면 어부는요, 이제 그물을 끌고 물가로 밖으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물질이 끝나는 겁니다. 고기를 잡는 그물질이 끝나는 거지요. 그러니까 고기가 잡히고 그물질이 끝나는 시간은, 때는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이 때는 사회도, 나라도, 민족도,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요, 그런 개념이에요. 천국은 우리에게 정말 시간표가, 마침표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천국 그러면 막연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천국은 아, 그렇구나, 이 세상에 마침표가 있는 게 천국이구나. 이 세상에 끝나는 것이 있는 것이 천국이구나. 그럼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소유한 자라면 마침표를 알고 살아야죠. 마치 여러분, 우리가 기껏 살아야 백 년도 못 살 사람들이 마치 천년 만년을 살 것처럼, 이때쯤 되면 알잖아요. 저는 이건희 회장은 한 삼백 년쯤 살 줄 알았더니 그래도 뭐 그분도 뭐 죽긴 한 육 년 전에 죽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살려놨는지 육 년 동안 그래도 버티고 버텨도 결국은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은요 마침표가 있습니다. 끝남의 시간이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런 거지요. 그물에 잡힌 고기는 참 이상합니다. 반드시 골라내요. 그게 특징입니다. 좋은 것과 못된 것, 좋은 것과 못된 것을 구분합니다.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립니다. 그럼 여러분, 그 그물 속에 들어있는 그 고기, 그게 이제 저고 여러분인데, 자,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좋은 고기입니까? 못된 고기입니까? 왜 한 말씀도 안 하세요? 여러분은 그릇에 담겨질까요? 버려질까요?
감히 대답을 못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고기일까 못된 고기일까? 그물, 어, 그릇에 담겨질까 버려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좋은 시청각 교육입니까? 어부들이 고기를 잡아 밖에 나와서 그 고기를 구분을 하면서 그릇에 담고 그리고 버려버리고 할 때에 그릇에 담겨지는 고기를 보고 버려지는 고기를 보면서 내 인생은 버려질까? 내 인생은 그릇에 담길까? 한 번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보라는 거예요. 천국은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이 말씀을 좀 깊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또 여기도 보면 곡식과 가라지 비유가 있죠. 알곡과 가라지 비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한 그 논에서 가라지하고 알곡하고 같이 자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가라지와 알곡이 때가 될 때까지, 열매로 구분을 될 때까지 뽑지 말고 내버려 두라는 거죠. 행여나 곡식이 상할까 봐 내버려 두라는 것입니다. 비슷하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물 안에 들어있는 그 고기가 좋은 고기인지 못된 고기인지는 잘 모릅니다. 어떻게 압니까? 밖으로 끌고 나가서, 그리고 그 고기를 구분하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고기라고 해도, 내가 아무리 못된 고기라고 해도 그건 내 주관이지 내 생각이지 정확한 판단이 아니란 말입니다. 밖에서, 밖에서 그 고기를 구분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릇으로 담겨지고 어디로 담겨져요? 밖으로 담겨지고 버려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고기입니까? 못된 고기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아시겠죠. 이게 이제 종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는 갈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요, 그리고 그물이 쳐서 그리고 그 그물에 고기를 잡는 어부가 밖으로 끌고 나가서 구분하기 전까지는 그 그물 안에는요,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백성도 함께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 왜 악인이 있느냐? 하나님은 저 인간 안 잡아가고 왜 뭐 하느냐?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아우, 귀신은 뭐 하는지 몰라, 저 인간 안 잡아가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리고 왜 이렇게 하나님 만든 세상에 이러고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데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물을 끄집어 밖으로 나가 구분할 때까지는요, 그렇습니다.
그때까지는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가 그대로 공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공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지금 하나님께서 천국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물을 치고 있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있고, 그리고 어느 땐가 되면 반드시 그물은 밖으로 끄집어 내어질 테고, 그리고 끄집어 내어져서 구분하기 전까지는 좋은 고기와 못된 고기는 공존하고 있다면, 그리고 나중에 어부의 손에 의해서 구분이 되어진다고 하면, 자, 그 순간까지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지금 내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지금은 그물이 던져지고 있고 육지로 끌어당겨지고 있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물을 지금 던지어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물을 육지로 끌어당겨지고 있고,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아, 지금쯤은 거의 그물이 밖으로 나왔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종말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말하니까. 그러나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느낌상 그렇게. 어쨌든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물을 던지고 그 그물을 육지로 끌어내고 이와 같은 과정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여러분 시간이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 그물 안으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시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천국으로 인도될 수 있는, 아직까지는 나에게도 뭐가 있어요? 기회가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나에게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눈을 들어서 옆을 볼래요? 옆에 사람에게도 뭐가 있는 겁니까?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직까지는 내 사랑하는 부모님들에게도 기회가 있고, 내 사랑하는 형제들에게도 기회가 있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기회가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천안 시내에 있는 우리 형제들에게도, 우리 이웃들에게도, 이 나라의 민족이 전 세계 열방에게도 아직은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요, 기회의 시간이라는 말이죠. 지금은 아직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있는 시간이기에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꼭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직은 기회가 있구나. 또 한 가지는 그때가 오기 전에 반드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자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여러분, 좋은 고기인지 못된 고기인지는 그 어부의 손에 의해서 구별이 되어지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좋은 고기인지 못된 고기인지를 알고 느끼고 행동하라고 하나님 우리 손에 말씀을 주셨으니까, 성경을 주셨으니까, 이걸 가지고 여러분 내가 그릇에 담겨질 고기가 되도록, 좋은 고기가 되도록 기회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직은 말입니다. 아직은.
아직은 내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나를 차별 없는 의인으로 이끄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다면, 그리고 내 손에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오늘도 여전히 예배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도 여전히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다면, 그건 기회이지만 좋은 고기가 될 수 있는 기회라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간은, 그렇죠? 내가 사는 시간이라 내 마음대로 내 시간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시간 안에 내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아직은 기회도 있고, 아직은 하나님이 나를 의인으로, 차별 없는 의인으로 이끌어 주시겠다는 약속도 해주셔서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잡고 있다면, 아직은 기회가 있다면 얼마나 다행입니까? 좋은 고기로, 하나님의 그릇에 담겨지는 고기로 하나님 우리를 차별 없는 의인으로 이끌어간다 하니, 여러분, 우리 소망을 가지고 삽시다. 기쁨을 가지고 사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십시다. 하루하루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눈을 들어서 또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아직은 기회가 있다면 그들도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면 얼마나 좋을까. 그들이 좋은 고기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좀 아쉬워하는 마음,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웃을 볼 수 있는 눈도 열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